슈바바바바바 미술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림책에 나왔던 멋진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답니다. 먼저 투탕카멘 벽화를 볼까요? 투탕카멘은 이집트 제십팔 왕조의 십이 대 왕이에요. 왕비 안케세나멘과의 다정한 모습이 그려져 있네요. 투탕카멘은 열여덟 살의 어린 나이에 죽음을 맞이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의혹이 있지만 아직까지 확실하게 밝혀진 것은 없대요. 이 그림은 초상화일까요? 정물화일까요? 아르침볼도는 과일, 꽃, 동물 등 다양한 사물을 이용해서 사람의 얼굴을 표현했던 화가랍니다. 이 그림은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이루어져 있는 사계라는 연작 중 여름이에요. 먹음직스러운 과일이 모여 사람이 되다니 재미있죠? 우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모나리자가 보이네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초상화지만 언제 누구를 그렸는지 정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작품이에요. 모나리자의 신비로운 분위기에는 웃을 듯 말 듯 알쏭달쏭한 모델의 미소도 한몫한답니다. 인상주의 화가 마네의 작품이에요. 회색빛의 단순한 배경 덕분에 붉은 바지를 입은 소년의 모습이 더욱 잘 보이지요? 마네는 소년의 모습을 더욱 생생히 표현하려고 색의 대비를 강조했어요. 빛과 어둠을 적절히 조절했던 화가이기도 했지요. 이 동상 좀 보세요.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있네요. 사실 이 작품의 원래 이름은 시인이었답니다. 단테라는 시인이 쓴 신곡이라는 작품에서 영감을 받아 조각한 동상이었지요. 지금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슈바바바바바 미술관 관람 재미있었나요? 책을 읽고 다시 그림을 살펴보세요. 본과 하레토모처럼 즐거운 모험을 떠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